안녕하세요 겜생 여러분, 겜생돋보기입니다. 우! 오늘은 구 레전드 이십삼 장 끝을 알리는 밤 일성을 달려보겠습니다. 그럼 빠르게 go go go! 여기는 별거 없지만 쉽게 끝나지도 않은 지루한 스테이지예요. 하이에너지가 스물여덟 마리 나오고요. 벽 멍뭉이는 구백사십 마리 나옵니다. 하이에너지 사거리가 삼백사십사이기 때문에 이것보다 사거리가 긴 유닛 쌓아가시면 끝! 단지 이것뿐인데 하이에너지 때문에 빠르게 밀 수 없다는 거. 고방은 최대한 많이 가져가 주시고요. 중간에 생략해서 밀고 올라가시면 되겠네요. 지루한 장기전이 되니까 사거리 유닛 잘 챙겨옵시다. 다음! 이번 스테이지는 컨셉이 매우 재미있는 곳이에요. 놈일과 놈놈놈이 매우 많이 등장하거든요. 주의할 건 이게 아니라 성 체력이 이십오만 밑으로 내려가면 야옹마가 나오는데 딱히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냥 범위딜러나 배달 가져가시면 매우 쉽게 때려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 검은 예감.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이 여기서는 검은 적이 대량으로 쏟아져 나오는 곳입니다. 추천 캐릭터로는 딜리버리와 법사는 꼭 챙겨와 주세요. 그 외의 유닛으로는 상황에 맞게 가져와 주시면 되겠고 고방 잔뜩은 필수입니다. 일단 딜리버리가 생각보다 검은 적을 매우 잘 잡거든요. 완전 강추드려요. 그거 말고는 뭐 딱히 주의할 건 없고요. 퍼펙트도 매우 좋으니까 있으시면 넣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간 조금 생략해서 블랙매매 잡고 블랙방 잡고 성프로 끝! 이번 스테이지는 천사적들만 나오는 곳입니다. 라면의 길이 있다면 꼭 넣으시고 적들 중에는 슬레이프 니르도 같이 나오는데 사거리가 삼백칠십이라서 퍼펙트보다 더 길어요. 그래서 사거리 유닛 챙겨와 주시면 되겠는데 정 없다면 드래곤이라도 넣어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대로만 싸워주시면 되겠고 중간은 생략할게요. 슬레이프 니르 잡고 천사 개복치 잡고 성프로 끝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스테이지는 파동 컨셉의 스테이지입니다. 문어단지가 있다면 난이도는 완전 쉬워지고 만약에 문어단지가 없다면 고방은 뽑지 말고 퍼펙트나 드래곤, 불끈다리 등을 활용해서 싸우시는 방법도 있어요. 문어단지를 쓸 경우는 코알라교가 성에 가까이 왔을 때 강무 포함 모든 유닛을 뽑아주시면 끝! 아무튼 쉽게 가봅시다. 돈 부족은 크게 없으니 그냥 양산디를 뽑으시면 무난하지 않을까요? 마지막 스테이지, 여기를 깨면 삼 퍼센트 확률로 꼬맹이 야옹마를 줍니다. 삼 퍼센트이기 때문에 확실히 깰 수 있을 때 트레저 레이더를 써서 얻으시면 되겠어요. 이번 스테이지는 법사 필수로 가져와 주시고 추천 캐릭터로는 퍼펙트, 자라미, 슈퍼해커, 배달, 딜리버리 등이 되겠습니다. 뭐 덱 구성하실 때 있는 유닛으로 편하게 싸우세요. 되도록이면 슈퍼해커 추천드리고 자라미가 상당히 괜찮았던 것 같아요. 체력도 높고 가끔씩 터지는 밀치기 덕분에 라인 유지도 잘 되는데 이건 잠시 뒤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중간 생략, 자라미의 공격과 밀치기 등등등등 이렇게 반복적으로 싸우시면 되겠어요. 아무튼 참고해서 싸우시기 바라며 꼬맹이 야옹마만 잡으면 나머지는 끝!
그리고 트레저 레이더로 캐릭터 얻으시면 되겠습니다. 요것이 바로 꼬맹이 야옹마. 휴. 그럼 마지막은 팬아뚜 코너. 오늘은 엘에스노브님의 팬아뚜. 오, 때마침 라면의 길을 오늘 자주 추천드리고 있었는데 딱 라면의 길 팬아트가 왔었네요. 그리고 이 그림은 처음 보내주신 팬아트라고 합니다. 지금 보이는 팬아트처럼 천사적에게 라면의 길 꼭 써보세요. 뚜뚱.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 우!